사망은 좀 잊어버리셔야 돼. 요 둘 간에 좀 비교를 해야 되겠다. 자, 영아 사망률과 신생아 사망률은 저개발 국가일수록 차이가 크죠? 많, 많죠? 그러니까 저개발 국가일수록 언제 죽어요? 요때 죽어요? 애들이 요때 죽어요. 예, 이 뒤쪽에 죽습니다. 뒤쪽에 죽어요. 그치? 근데 선진국일수록 요 앞쪽에 많이 죽는단 말이야. 그럼 앞쪽에 많이 죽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 백인데 앞쪽에 많이 죽어. 여기가 한 구십이 죽어. 그리고 얘가 전체 백이야. 그럼 어떻게 해? 차이가 별로 없잖아. 구십이고 백이잖아요. 그치? 근데 뒤쪽에 죽어. 뒤쪽에서 한 팔십이 죽었다 그래. 그럼 얘는 이십이잖아. 그쵸? 그럼 백하고 이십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영아 사망과 신생아 사망은 저개발 국가일수록 차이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영아 사망은 보건관리를 통해서 예방 가능하고, 맞죠? 뒤쪽에 죽으니까 예, 예방이 가능해. 영아 사망은 각 국가 보건 수준의 대표적인 지표이다. 네, 맞아요. 답은 이 번 같고, 삼 번 영아 후기 사망은 선천적 문제로 예방이 불가능하다. 영아 후기 사망이면 어디야? 요쪽에 죽은 거죠. 요쪽에 죽은 거. 그럼 요거는 예방이 가능하지. 의학기술 발전은 가능할 겁니다. 그럼 뭐가 불가능해요? 요거지, 요거. 신생아 사망은 예방이 불가능하다. 선천적인 거니까 하시면 되고, 알파 인덱스가 일에 가까울수록 영유아 보건 수준은 높음을 의미한다. 이거 뭐 당연히 아는 거고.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이십삼 번이에요. 자, 분모에 출생아 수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돼 있습니다. 이거는 뭐 누워서 떠먹기인데, 일단 보통 사망률 하면은 분모가 뭐예요? 중앙인구 수분의 이렇게 표현합니다. 보통 사망률을 조사망률이라고 하는 것도 아실 거예요. 답은 일 번인데, 이제 문제는 일단 영아 사망률 맞아요. 출생아 수분에 신생아 사망률도 출생아 수 맞아요. 근데 우리 모성 사망률 있고 모성 사망 비가 있지. 자, 모성 사망률이 있고 모성 사망 비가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 률 하면은 뭐였었어요? 기억나세요? 어, 가임, 연령, 여성 인구 수분의 가임 연령 여성 인구 수분의 임신, 출산, 산욕기, 합병증으로 죽은 부인의 수. 그러면 비는요? 비는 출생아 수분의 가임, 그 임신, 분만, 산욕기, 합병증으로 죽은 부인의 수였거든. 그러면 모성 사망률이면 가임 연령 여성 인구수 아니야? 그러면 답은 두 개 아니야. 그쵸? 일 번, 사 번. 이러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죠. 왜? 예전에 관행처럼 어떻게 썼다 그랬어? 모성 사망률을 관행처럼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출생아 수분에. 그때는 비가 없었을 때거든요. 비가 없었고 그냥 모성 사망률을 출생아 수분에 임신, 출산, 산욕기 이렇게 관행처럼 썼거든요. 예전에 쓴 거예요. 근데 요게 언제부터 분류가 됐냐면 헬스 플랜 이공일공이 나오면서부터야. 이공일공이 나오면서 혹시 그 지표 기억나세요? 거기에 무슨 지표, 거기 지표 있잖아요. 그래서 뭐 만성병은 고혈압, 유병률을 한다. 거기에 지표에 보시면 모성사망 비로 한다라고 돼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성사망 비라는 말이 최초로 나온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분류를 해야 되겠지. 예, 분류 안 하는 곳이 어디야? <laughs> 공중보건이.